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형용사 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저번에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형용사로 무엇을 꾸민다? 그렇죠. 명사를 꾸민다. 명사를 수식하는 거 형용사라 그러죠. 그래서 뭐 높은 산. 자, 높은은 뭘 꾸며? 산이란 명사를 꾸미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니까 높은이 뭐가 된다? 그렇죠. 이게 바로 형용사가 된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건 단어가 꾸미는 거고. 자, 이제 형용사 구는 이렇게 되는 거야. 명사가 있고 대부분 요 뒤에 와서 꾸미는 거야. 요 뒤에 형용사 구가 와가지고 얘를 이렇게 수식해준다. 꾸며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그냥 문장을 보면서 이해를 하자. 응? The book. 그 책. 그래서 이 그는 형용사고요. 요거 book은 책입니다. 자, 어쨌든 요거 책이 바로 명사다, 지금. 그 책. 그 다음에 on the desk. Desk. 이거죠? on은 전치사 플러스 여기 있는 관형사 이거는 일단 놔두고 요 뒤에 명사 책상만 봅시다. 그래서 전명구 전치사 더하기 명사니까 이거 구가 되겠죠? 그런데 요 구가 바로 무슨 구야? 앞에 있는 book이란 명사로 꾸며주니까, 그죠? 이게 바로 형용사구야. is red. 자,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나 보자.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은 이렇게 여기 그 책인데 이게 어떻게 돼? 위에 있는 on 위에 the desk니까 책상, 그렇죠? 그래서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은 여기가 주어니까 이게 그 책은 is 이다, red 붉은색이다, 빨간색이다. 그렇죠? 빨간색이다. 그러니까 빨간 책이 책상 위에 있었던 모양이에요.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요게 바로 뭐야? 그죠? 형용사 구가 되는 거죠. 왜? 앞에 있는 명사로 꾸몄기 때문에. 여기 나오지? 음? 형용사는 뭐다? 형용사는 명사를 꾸민다. 그래서 명사를 꾸미는데 형용사 혼자 온 게 아니고 on the desk랑 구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명사로 꾸미니까 이건 형용사 구가 되는 거야. 지난 시간에 구에 대해서 얘기했죠. 구는 세 가지 있다 그랬어. 전치사 더하기 명사가 오든 to 더하기, 그제? 아, 저게 동사 원형. 예를 들면 뭐냐 to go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go 더하기 ing going 이거. 요런 스타일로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요런 걸 우리가 뭐라 한다? 부정사 구라 그랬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요 밑에 이런 건 분사구라 그랬고 분사구 중에서 특별히 명사로 쓰일 때는 우리가 동명사다 이런 말 쓴다 그랬죠. 요렇게. 자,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 형태이기 때문에 on the desk는 형용사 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보자. 이렇게 해보자.
자, give me. 나에게 주시오. Some water. 물 좀 주세요. Water. 그 다음 to drink 이렇게 됐어. 그럼 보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왔잖아. 부정사 구죠. 자, 이게 구가 확실한데 이게 누굴 꾸미냐? 바로 앞에 있는 water, 물이란 명사로 꾸밉니다. 이 물. 물은 명사잖아, 명사. 그지? 자, 물이란 명사를 꾸며. 그러니까 마실 물이 되겠죠. 해석하면. 그죠? 또는 마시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하면 해석이 이상하죠. 마실 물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무슨 구다? 그렇죠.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에게 마실 물, some이니까 마실 물 좀 주세요. 그러면 되겠죠. 마실 물을 주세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실이 바로 to drink인데 이렇게 꾸미죠. 그래서 저번에 앞에 형용사 할 때도 했지만 형용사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니은이나 리을로 해석을 해라 이랬죠. 그러면 요 위에 봐. 책상 위에 있는, 그죠? 는 니은으로 해석하지, 니은으로. 책상 위에 있는, 그죠? 책 이렇게. 자, 여기도 마실 물 리을로 하고 있죠. 리을, 마실 물 이렇게. 그래서 형용사는 니은이나 리을로 끝나도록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을 마시기 위해서 나에게 물을 좀 주세요. 이렇게 해석해도 뭐 큰 문제는 없지만 더 좋은 해석은 마실 물 좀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to drink는 앞에 있는 water를 꾸미니까 형용사 구가 된다. 이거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자. 정리. 자, 형용사구는 첫 번째 위치가 어디야? 명사의 바로 뒤에서, 명사의 바로 뒤에서. 드물게 앞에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거의 없고요. 다 99.9% 다 뒤라고 생각하면 되며 명사의 바로 뒤에서. 두 번째, 누구를 꾸민다? 명사를 꾸민다. 세 번째, 해석은 어떻게 한다? 니은이나 리을로 끝나도록 이렇게 자음으로 해석해준다. 오케이? 더 이상 없어. 이게 다야 그냥. 더 이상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부사구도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물 한 잔 마시고. 부사구 그러기도 하고 또는 부사적 용법 그러기도 합니다. 자, 여기다 써볼게. 부사구 또는 뭐 부사적 용법 이런 말 쓰는데 먼저 부사가 뭔지 보자. 자, 부사는 저번에 앞에 했지만 부사도 꾸미고 형용사도 꾸미고 동사도 꾸미는 거야. 부사. 부사는 정확히 말하면 부형용사라 그랬죠. 부형용사. 발음이 이렇게 안 되냐. 지금 아직 이제 겨우 12시 넘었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혀가 자꾸 꼬이네요. 자, 그러면 부사는 예를 들면 뭐 very good 이런 거. good이 뭐니? 형용사잖아. 좋은 형용사. 근데 앞에 very가 붙어서 매우 좋은, 매우 좋은. 그게 부사가 되겠죠. 부사. 형용사 good을 꾸미니까. 그래서 해석은 매우 하고 요거는 good이니까 좋은, 매우 좋은, very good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부사구는 어떻게 되느냐? 요 앞에 누가 있냐면요. 형용사나 부사나 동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요 뒤에 여기서 구가 얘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무슨, 그죠? 부사적 용법 또는 이거 부사구라 그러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바로 문장으로 한번 해보자. I am glad. Glad, A가 빠졌다. 나는 기쁘다. To meet you. To meet you. 너를 만나서. 왜 기쁘냐? 너를 만나서. 여기 보면 to meet 이게 뭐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구가 맞죠? 분명히. 근데 얘가 뭘 꾸미냐? 바로 그대를 해. glad, glad. Glad, glad, glad. 기쁜, 좋은 이거잖아. 그지? 그지? 이게 뭐냐? 형용사잖아. 기쁜 형용사. 그래서 얘가 형용사로 꾸미니까 얘는 무슨 구야? 그래서 부사구 또는 부사적 용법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너를 만나서 기쁘다. 자, 해석을 어떻게? 만나서 모음으로 끝나죠? 그죠? 만나선, 만나설 이런 식으로 안 하지. 만나선, 만나설 이거 말이 안 되죠. 이런 건, 그죠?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하면 안 됩니다. 부사구니까 반드시 모음으로 해석해 준다. 그래서 나는 너를 만나서 기쁘다. 기쁨이다. I am은 이다니까 기쁨이다. 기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또 한 번 볼까? I go to the school. 자, 여기 보면 to 플러스 명사 왔죠? 전명구. 뭐 요 관형사니까 이거는 명사가 아니지만 뒤에 school 요걸 포인트로 보는 거야. to 플러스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거 구잖아, 구. 근데 얘가 누굴 꾸미냐? 바로 여기 있는 간다로 꾸미죠. 그래서 나는 간다. 어디로? 학교로. 학교로 간다. 그래서 to the school 여기 무슨 구가 돼? 그렇죠? 부사구가 되는 거야. 왜? 앞에 있는 go가 바로 뭐야? 동사잖, 동사. 동사로 꾸미니까 부사구가 되죠. 해석은 어떻게 했다? 학교로. 여기 봐. 모음으로 끝나고 있지. 모음으로. 그렇지? 모음으로 끝난다. 자, 별거 아니 이게 다야. 더 이상 없어. 자, 그러면 여기다 정리 한번 해보자. 자, 부사구는 첫 번째. 형용사.
또는 동사 또는 부사 뒤에서 두 번째 누굴 꾸며? 그렇죠. 형용사, 동사, 부사를 꾸민다. 세 번째, 해석은 어떻게 한다? 모음으로 하되 아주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적당히 알아서 하면 됩니다. 너를 만났기 때문에 기쁘다. 이것도 좋고, 너를 만나서 기쁘다. 이렇게 좋고, 뭐 알아서 적당히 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다야. 부사적 용법, 형용사 용법으로 쓰인 게 형용사고 부사구. 그 다음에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 게 명사를 할지, 거기 구가 오면 명사구. 구도 끝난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할 것도 없다. 자, 그래서 마지막 구는 벌써 이거는 다 다시 다 끝이 났어요, 벌써. 그래서 구를 다시 마지막 정리해보면 여기 이제 구를 그래도 한 가지 화끈하게 다시 정리하고 지나가자. 자, 구에는 첫 번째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게 있고, 잠깐 저 밖에 지금 잔디를 깎는지 아주 시끄러운 소리가 나가지고 일단 방문을 닫았습니다. 전치사 더하기 명사가 있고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있고요. 세 번째, 이 창문 마저 닫아야 되겠다. 왜 이렇게 시끄럽냐? 강의 녹음하려고 그러면 맨날 시끄러워요. 자, 그 다음에 동사 원형에 ing 붙은 이 세 가지 형태를 우리가 구라 그런다 이거야. 근데 이 구가 첫 번째, 응? 명사로 쓰이게 되면 명사구다. 근데 명사구는 뭐야? 주어라든지 목적어라든지 또는 뭐야? 보어로 쓰이게 되면 이게 명사구다 이거야. 해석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줘야 돼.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기는 이렇게 해석해줘야지. 그지? 만나서는 이건 이상하잖아. 어? 만나는 것은 즐겁다 이렇게 해야지. 만나서는 즐겁다 이건 이상하잖아. 그지? 그래서 걷기, 걷기 이 것이나 기가 붙는 걸 우리가 명사 또는 뭐 미음으로 끝나게 해도 관계없죠. 그죠? 만남, 만남 이렇게. 그래서 이거 명사로 만들어주는 것들이죠. 이게 국어 시간에 배웠을까 이건 아마. 그 다음 두 번째 형용사구가 있다 그랬지. 형용사구. 자, 형용사구는 뭘 꾸민다? 그렇죠. 명사를 꾸민다. 명사를 꾸민다. 그래서 여기 앞에 뭐가 있다? 명사가 있고, 이 뒤에 구가 오는 거야. 구가 와서 얘를 꾸며주는 거. 이게 바로 무슨 구다? 그렇죠. 형용사구다. 또는 형용사적 용법. 자, 세 번째. 근데 해석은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또 뭐 마실, 리을, 뭐 니은, 리을 이렇게 자음으로 해석을 해준다. 그 다음 부사구. 자, 부사구는 형용사나 부사나 동사를 꾸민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누가 있느냐? 형용사가 있고 또는 부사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이 뒤에 구가 와갖고 얘를 꾸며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무슨 구라 그런다? 부사구 또는 부사적 용법. 해석은 어떤 식으로 한다? 뭐뭐 해서 뭐뭐로 이런 식으로 모음으로 적당히, 모음으로 아주 앞뒤가 잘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적당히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구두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